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남대학교 국어국문학과 21학번 백성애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휴먼서비스학과 2학번 이재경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남대학교 학우 여러분들께 해외 봉사에 대해 소개하고자 이렇게 해외 봉사를 다녀오신 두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. 해외 봉사를 신청하는 절차는 어떻게 되셨나요?
저는 원래 영대 소식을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영대 소식에 해외 자원봉사 그 공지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영대 소식 관련해서 한번 찾아보고 실제로 신청한 거는 URP에 들어가서 신청을 했습니다.
어떤 자격 요건이 주어진 학생만 신청을 할 수 있나요?
그냥 모든 학생이 신청할 수 있는데 봉사활동이나 이런 학점이 좀 좋을수록 서류 합격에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각국에 갔을 때 어떤 활동을 주로 하셨어요?
저희는 봉사, 교류, 교육 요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초반에는 영남대 동문 선배들 특강 등을 주로 들었고요. 중반부에는 이제 대학교 친구들과 교류, 또 후반에는 주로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.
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캄보디아 대구은행 점이 있어서 대구은행 캄보디아 점이 있어서 저희가 거기에 방문해서 저희 영남대학교 선배들을 이제 직접 뵙고요.
네, 캄보디아죠.
그 다음에는 대학문화교류, 캄보디아 웨스턴 대학 학생들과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고 저희가 고아원 교육봉사도 총 2군데 다녀왔습니다.
이건 되게 색다르다라고 느꼈던 문화가 있으셨나요?
저는 그 친구들이 항상 무슨 일을 하면 쩌여이라는 말을 붙여요. 그래서 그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헐 이런 느낌이라서 너무 귀여워서 저희도 계속 따라하고 다녔었습니다.
캄보디아에도 정통 춤이 있더라고요. 정통 춤 중에서도 코코넛 댄스? 코코넛을 양손에 들고 막 이렇게 춤을 추는 그런 활동이었는데 그걸 보고 너무 색다르다 이런 걸 느꼈습니다.
오.
네.
그럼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언제셨나요?
전 농아 학교를 방문했을 당시를 이야기하고 싶은데요. 그 친구들은 굉장히 부모님들과 오래 떨어져서 살던 친구들이라서 저희가 처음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안기는 모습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굉장히 안쓰럽기도 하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데도 계속 가족 그림을 그리고 이런 모습이 좀 짠하고 안쓰럽더라고요.
저희가 봉사활동을 갔었을 때 처음엔 아이들이 되게 어색해하고 저희를 조금 이제 거리를 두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죠. 근데 마지막에 단원들이랑 이런 여러 가지 놀이 문화도 하고 체육 활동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벌써 그 짧은 시간에 정이 들었는지 마지막에 나갈 때 이제 저희 단원들을 막 안으면서 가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또 만날 수 있어요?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말을 건네는데 단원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눈물을 지었어요.
네.
너무나도 이게 슬프고 짠하고 다시 보고 싶은 그런 기억입니다. 네.
해외 봉사를 다녀오시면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가장 아, 난 이랬다 한마디로 딱 정의할 수 있는 그게 있을까요?
저는 딱 고마움이라는 단어가 가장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베트남에서 만났던 모든 분들한테도 다 너무 고맙지만 저희 단원들에게도 너무 고마워서 고마움이라는 감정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스펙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요.
네.
물론 회사 지원할 때도 이 해외 자원봉사가 자소서에 쓸 거리가 되게 많아요.
네.
그것도 물론이지만 만약에 손자, 자손들이 제게 생긴다면 꼭 해외 자원봉사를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그만큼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해외 자원봉사 추천하시나요?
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
네, 저도 한 번쯤 기회가 있으면 꼭 가봐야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. 강력 추천합니다.
두 분 다 긴 말이 필요 없는 추천이다. 네.
네.
오늘 재경님과 성애님 덕분에 해외 봉사에 대한 모든 걸 알아갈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
안녕!
1년 동안 여러분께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
제작부는 앞으로도 다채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